아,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죠? 무슨 일이에요?
It's his word against mine. Only his power when his tongue came out of his throat hole.
전 아무 짓도 안 했다고요! 뭐 시작하자마자 막장이야. 이 개 같은 거! 뒤져라! <laughs> 시작하자마자 그냥, 어? 너무하잖아요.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어, 처음부터. 좀 한 번씩 둘러볼까? 어우, 뒤질 뻔했다. <laughs> 괜찮아요? 많이 안 다쳤어요? 아, 잠깐만. 이건 안 터지겠고. 안 터질만한 차 위에 올라가자. 어디 다친 데 없어요? 와! 야, 개 밀린 거 봐. 내 너에게 자비 하나를 선사하지. 누구도 움직인 애가 있다면. 어! <laughs> 아, 역시 움직이는구만. 많이 놀랬죠? 아, 뭐 시작하자마자 이 개난리는 뭐야, 이씨. 이 폭발이 끝날 때까지 난 기다리고 있겠어. 뭐지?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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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참 아름다운 밤인 것 같아, 얘들아. 아이고. 야, 사망자 수도 얼마 없네. <laughs> 여기서 또 아직도 터지고 있어? 아니, 무슨. 아, 불 옮겨붙나. 아, 소방대원들이 불을 끌어 오고 있는데요. 아, 하지마! <laughs> 아, 하지마! 어, 뭐야, 일어났어. 야, 이러고만 있어도, 야, 방송 진행되네.
Yeah, my tax dollars hard at work.
어? 이러고만 있어도, 야, 방송 진행된다. 지들이 알아서 하네, 뭘.
아, 죄송합니다. 빨리 가주세요. 뒤에 차 밀린 거 봐야. 개 많다잉. 어? 가자. 치여라. 치여라! 에이씨. 와, 차 봐봐야. 애진데, 애진다. 명절인 줄 알았네. 명절인 줄 알았어. 자, 그건 그렇고. 내 차가 이 꼴이 이게 뭐야, 지금 차가. 내 꼴을 좀 바꿔야겠어. 어! 아, 이렇게 바꾼다는 게 아니었어. <laughs> 돼지 뻔했네. 어휴. 놀래라. 바로 사망각 나올 뻔했다. 뭘 설계가 지려. <laughs> 야, 이거 설계가 아니야, 이거는. 저리 가. 야, 간만에 우리 도도 비행기 타러 갈래? 도도 비행기? 야, 그래, 야. 간만에 도도 비행기 하나 타러 가자. 여기였을 거야. 어? 그러려면 차가 좋은 게 있어야겠지. 이 정도 차 가지고. 아, 물렌진 봐라, 이거. 아하, 차 껴가지고, 이거. 야, 이거, 야, 돌아다녀보자, 이걸로. 이걸로, 야, 시민 치면, 시민 맞을까? 잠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걸로, 시민 치면 시민 맞을까?
I gotta get my eyes checked.
맞네, 맞네, 맞네. 맞아.
Well, I'll be fucked.
야, 이거 좀, 야, 이거 좀, 야, 떼줘! 고마워. 아, 알았어, 미안, 미안.
Shit! Cops!
아유, 씨, 야, 이거 못하겠다. 다른 데 가자. 뭐야, 당신? 당신 뭐냐고? 어? 너 큰일 난다 그러다. 지금 나 경찰 지금 붙은 몸이야. 아저씨, 이 새끼 봐봐요. 야, 야, 이 새끼 봐. 나 잡으렀다. 이 새끼 잡겠네, 이 새끼. 조져! 빨리빨리 끝내. 사격해! 애들이 말이야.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일을 참 잘하는구만, 너네들. 야, 일단 차 저기 앞에 있는 거 저거 하나 가져가자. GTA4 때는 정말 좋았던 차가 지금은 쓰레기가 되었으니. 요거. 요거 가져가야지. 아하! 아하, 아하. 이 차 정말 좋았어. 근데 굳이 튜닝까지 할 필요 없는 것 같아.
That was close.
아, 람간지야. 오랜만에 듣잖아. 오랜만에 보는 람간지, 우리. 아, 좋구요. 아저씨, 내려봐요. 이봐, 이봐, 이거 졸음운전, 이 아저씨가 이거 졸음운전을 하고 계시네. 알람 좀 많이 넣어드려야겠다. 아이고, 피곤하셨나 보네. 아이고, 아이고. 피곤하셨어, 피곤하셨어. 피곤하셨어. 아유, 여기가 또 뭐, 이거, 알람 시계 빨리 알람을 울려야, 아유, 그렇지. 그럼, 그럼. 알람 시계는 알람이 울려야 돼. 역시. 오지마! 너가 싸울 상대가 아니야, 내가. 가자. 야, 속도 장난 아니다, 이것도. 야, 속도 보소, 속도 보소. 속도 보소. 아, 그렇지. 속도 보소, 속도 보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싹싹. 그렇지. 야, 괜찮다. 도도 비행기, 야, 금방 볼 수 있게. 바로 여기네. 도도 비행기. 아이고!
Even put up a fight?
봤습니까, 여러분들? 지나가는 동물 한 마리 죽이는 이 클래스. 다 계산된 거야. 알겠지? <laughs> 다 계산되게 돈 거야. 아, 여기 근처거든요. 여기 바닷가 가야 되는데. 아이고. 야, 왜 니가 내려, 야! <laughs> 야, 위험을 감지하고 니가 뛰어내린 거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난 분명히 누르지 않았는데, 내리는 키가. 아, 여러분, 주차된 완벽한 클래스. 보이십니까? 어? 어디 혼자, 아, 어디 혼자가? 설마 유령? 아니, 이거 봐! 지 혼자 가! <laughs> 야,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오, 속도 온다, 속도 온다. 야! 야! 와, 뭐야?
아, 내리막길이라서. 물렌즈 보소. 어? 내가 저기 한번 걸려봐야지. 아저씨. 아저씨, 이거 좀 걸어주세요.
I just waxed this puppy!
아저씨. 아저씨! 걸어달라고요. 아저씨! 이 양반 말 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저씨. 내가, 새끼야! 내가 할 거야, 나와.
You hit me!
뭐야, 넌, 야, 너 왜 그래? 너 왜 아크로바틱하고 그랬어?
Oh, by the way, that's entirely your fault.
야, 피 묻는다, 나와라. <laughs> 아, 내려 또, 이거. 아, 이거 하면 내려지는구나. 딱 시민 딱 끌고 와서 여기다 딱 세우면 얼마나 좋아. 어? 그럼 대박인데, 애가 이거 하는 순간 내려서 안 되겠다. 야, 오토바이 갖고 가자, 오토바이. 오토바이가 많아, 여기. 저기, 오토바이 하나만 빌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피를 많이 흘리시네. 가자. 아, 피 너무 많이 흘리신다. 가자. 요 산만 넘어가면 아마 도도가 있을 거야. 올라가! 아무리만, 튜닝을 안 했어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오토바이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오토바이가 요 정도는 해줘야. 샥, 시원하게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하필 여기 나무가 있어, 이씨. <laughs> 아, 나 이거 간지나게 내려가고 있었는데. 아, 그러네. 어떤 새끼가 저거 바람개비라 그러냐? 바람개비가 아니고 풍력 발전소 아니야. 무식한 놈의 새끼들, 저거. 어? 야, 바람개비가 뭐야, 바람개비가. 아, 무식한 놈들. <laughs> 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등산 가신다. 어디로 등산을 가시는지요? 등산을 어디로 가시는지 좀 알 수 있을, 저승으로 가신다고요? 친히 보내, 뭐야! <laughs> 뭐야, 야, 헤딩 있어! 이런, 여기도 계시네. 제가 안 맞아가지고 너가 좀 맞아야 될 것 같아.
Shit, bro. I think you might be worse off than me.
가만있어. 가만있어. 뭐 들었어? 돈 얼마야? 돈 좀 많이 들고 다녀라, 임마. 돈도 없네, 거의, 씨. 가자. 아, 둘. 아. 바로 여기야, 바로 여기야. 바로 여기, 여러분들 바로 여기 밑에 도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야? 이 파란 색깔, 이 밑에 있다는 소린가? 바로 이 밑에 애들아. 도도가 있어, 도도가 있어. 신중하게 가야 된다. 낙하산 있나? 오케이, 간다! 헛! 아! 아!
Oh, give me a break.
자, 멋있게. One shot one kill로 간다.
I told you not to fuck with me!
<laughs> 가져온다! 가자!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지. 그 이름도 찬란한 도도. 보았는가, 보았는가? 여러분들 수륙 양용 그 비행기입니다. 수륙 양용 비행기. 어? 이거 얘들아 무시하면 안 돼. 수륙 양용이야. 가자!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멋있어요. 아, 저걸 10개 감사하고요. 올라가. 야후! 야, 이거지! 어? 이거 아니겠어. 쟤네 어차피 못 옵니다. 어차피 쟤네는 바다라서. 야, 여기 밭 뚫어야 돼. 부시면 큰일 난다. 어!
<laughs> 애들아, 형 운전실력 어떠니? 공항까지 가자, 일단 공항까지. 공항까지 갑니다. 그래도 어디 부딪힌 데 없고 잘 가네. 어? 어디 부딪힌 데 없고 잘 가. 보시면요, 여기 착륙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야, 어우, 야, 죽을 뻔했다, 야. 착륙 한번 해볼까? 아, 잠깐만. 아, 도로가 너무 좁아. 이거 아니잖아. 미안. 좋구요, 좋구요. 이 정도는 뭐 가뿐하게. 아, 뭐, 요 정도는 뭐. 아, 뭐, 요 정도는 뭐. 요 정도는 뭐, 가뿐하게. 애들아, 형, 임마, 운전 실력, 임마, 뭐, 모르니? 뭐, 형 운전 실력 모르냐고. 어? 이 자식들이 형, 임마, GTA를 얼마나 했는데. 자, 착륙합니다. 슈. 잠깐만, 바퀴. 아, 미안, 바퀴를, 야, 집어넣고 있었구나, 미안. 바퀴 빼, 임마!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보이네, 얘들아? 얘 도도. 어? 잘 임마 해놔. 도도야, 임마, 도도. 가다가, 아, 무슨 일 있다. 아. 야, 무슨 일 있어, 무슨 일 있어. <laughs> 야! 무슨 일 있어! 가로등이 너무 많아! 이 병신아! 야! 어?
I think they're after Wu! Crazy fuck!
아이고.